그렇다면 이런 폐암을 진단할 때 필요한 검사가 바로 기관지 내시경인데요. 정확히 어떤 검사인가요?
기관지 내시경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일반적인 내시경과는 조금 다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신 내시경은 위내시경이고요. 그거는 내시경 장비가 식도를 통해서 들어갑니다. 하지만 기관지 내시경은 비슷한 장비가 기도를 통해서 들어가게 되는데요. 검사하는 방법은 거의 비슷합니다. 환자 국소 마취를 한 다음에 우리가 흔히 수면 마취라고 하는 의식하 진정을 시행하게 되고요. 환자가 진정 상태에 돌입하게 되면 내시경 검사를 시행하게 됩니다. 내시경이 들어간 다음에 육안이나 초음파, 형광 등으로 기관지 내부를 관찰하게 되고요. 거기서 이상 소견이 발생되게 되면 조직 생검이라든지 세침 흡인 생검 또는 세척을 통해서 병리 결과 세균 검사 등을 시행하게 됩니다.
사실 환자 입장에서는 이 내시경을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프거든요. 그리고 그 이물감도 굉장히 싫고요. 이 기관지 내시경 같은 경우에는 아프진 않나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흔히 수면 마취라고 하는 의식하 진정을 하기 때문에 검사 도중에는 딱히 불편하지는 않는데요. 검사 후에 아무래도 이물이 우리 목을 통해서 기도로 진입하기 때문에 목 부분 불편감이 상당 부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위내시경 같은 경우에는 전에 금식을 하게 만들고, 그리고 대장내시경 같은 경우에는 따로 약을 챙겨 먹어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요. 이 기관지 내시경 같은 경우에는 검사 전에 환자들이 따로 준비해야 할 것 있을까요?
대장내시경 같은 경우에는 전날 밤에 이에서 사 리터의 물을 먹고 약제를 복용하고 하는 큰 불편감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기관지 내시경 같은 경우에 그런 약을 복용하는 거는 없고요. 단지 전날 밤 자정에 금식을 시작해서 다음날 아침에 검사를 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환자분들이 따로 준비를 하실 건 없고요. 해당하는 날 병원에 오셔서 수액 라인을 잡고 이제 검사실에 들어와서 누워 계시면 생체 징후 측정하고 검사를 진행하게 되는데, 뭐 환자분 가만히 계시면 의사나 간호사가 알아서 준비를 해드립니다.